네, 안녕하세요. 집보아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나왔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일 층에 있는 구분상가입니다. 예, 현재 임차인분이 영업을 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일 층은 지금 다 임대가 완료된 상황입니다. 오, 인천 지하철 이 호선하고도 가깝고요. 지금 보시는 건물에 있는 건데요. 지금 세대수는 한 육십 세대 정도가 되고요. 지금 잔여 세대 지금 미분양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이천십구 년 오월 건물입니다. 지금 일 층은 보시다시피 영업을 다 하고 계신데요. 지금 해당 건물 같은 경우도 영업하신 지가 상당한 기간이 됐고요. 음, 분양이 지금 일부 남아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해당 건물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구 층 건물이고요. 음, 해당 구분 상가의 전용 면적은 십이 점 육 평입니다. 예, 전용 면적은 십이 점 육 평이고요. 예, 분양 면적은 십칠 점 삼 평입니다. 엘리베이터 두 대 있고요. 그리고 주차는 육십 대 가능하고요. 준공은 이천십구 년 오월입니다. 예, 위반 건축물 내용은 없고요. 여기는 준주거 지역입니다. 그래서 주거, 업무, 상업 모든 게 다 가능하고요. 앞에 보시는 도로는 이십사 미터에서 왕복 육 차선 도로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뭐 인천 지하철 이 호선하고도 가깝고요. 옆에 재래시장도 가깝고 뒤쪽으로는 다 주택가라서 이쪽 건물을 지나다니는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쪽에 거주하시는 인구는 약 구천 명, 그리고 월 유동인구는 만 팔천 명 정도가 되고요. 매매가는 오억 삼천만 원이 나왔고요. 대출은 뭐 삼억 오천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되면 실투자 금액은 일억 육천 정도 있으시면 되시고요. 음, 현재 보증금은 이천만 원, 월세 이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. 연차임을 계산해 보면 이천사백만 원이고요. 대출을 받으신다고 하면은, 어, 연이자는 뭐 천백오십오만 원이고요. 월 이자는 구십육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. 그러니까 수익률을 말씀드리면 대출 받았을 때의 수익률은 칠 점 팔 퍼센트, 예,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고요. 뭐 대출 받지 않았을 때의 수익률도 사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대출을 받냐 안 받냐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나는 거는 아실 거고요. 어, 해당 건물은 지금 앞에 전면에 보이시는 전자담배 칸입니다. 전용 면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십이 점 육 평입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일 층에 빈 공실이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런, 음, 좋은 입지의 상가 찾기 힘든데요.
예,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약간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수익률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익률이 지금 칠 점 팔 퍼센트, 예, 대출받지 않았을 때의 수익률이 사 점 칠 퍼센트. 네, 여기 공시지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요. 평당 천만 원 정도 합니다. 예, 공시지가 평당 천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시세는 뭐 실제 거래되는 시세는 이거보다 더 높은 거는 아실 거고요. 해당 건물은 지금 일 층에 있는 구분상가 전자담배를 지금 임차인이 있고요. 보증금 이천만 원, 월세 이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가실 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